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선생님들의 원킹입니다. 어, 지금부터 웹 수업 오리엔테이션을 하겠습니다. 음, 웹이 무엇이고 또 웹의 역사와 또 제 웹 수업이 지향하는 바, 또 기존의 어, 다른 웹 수업과 차별점 등에 대해서 어, 오리엔테이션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단어 정리부터 하고 갈게요. 인터넷과 웹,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인터넷과 웹 다 둘 다 어, 비슷하게 사용되고 있죠. 하지만 어, 두 개는 역사적으로 다른 노선을 취하고 있는데요. 먼저 인터넷은 천구백육십 년도 미 국방성에 의해서 어, 개발이 되었습니다. 당시에 소련과 미국은 냉전체제였고 이 핵폭탄이 미국에 터지더라도, 즉 핵폭탄이 터져서 어, 기존에 쓰고 있는 전화선이 다 끊기더라도 어, 패킷 교환 방식에 의해서 계속해서 통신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알파넷, 즉 인터넷의 시초인데요. 즉 인터넷이란 이렇게 어, 네트워크와 네트워크, 쉽게 말해서 컴퓨터와 컴퓨터 간의 어, 통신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합니다. 하지만 웹은 어, 천구백구십 년도 유럽 물리입자연구소에서 여기 사진에 있는 팀 버너스리라는 교수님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어, 유럽 물리입자연구소에서 웹 한번 볼까요? 유럽 물리입자연구소는 굉장히 큰 연구소예요. 아마 지구상에서 있는 모든 연구소 중에서 가장 거대한 연구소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연구소는 이제 이 원자를 이렇게 큰 이 기계에 돌려가지고 이제 원자의 어떤 그런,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어, 그런 물리적인 특성을 실험하는 곳 같아요. 그런데 크기가 프랑스와 스위스 국경에 걸쳐서 있을 만큼 굉장히 큽니다. 따라서 이러한 어, 연구 결과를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어, 시스템을 만든 게 웹의 시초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인터, 사실 인터넷에서는 이메일, 에프티피와 같은 웹 말고도 다양한 어, 정보를 공유하는 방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 웹이 인터넷과 똑같을, 똑같이 사용될 만큼 어, 웹이 퍼졌는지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웹은 월드 와이드 웹의 약자입니다. 이런 웹의 가장 큰 특징은 저는 바로 하이퍼텍스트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이퍼텍스트 시스템이라는 것은 뭐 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아요. 어, 기존에 어, 기존의 뭐 텍스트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순차적으로 정보를 접근하는 형태였다면은 하이퍼텍스트 시스템은 내가 필요에 맞게 어, 순서가 정해지지 않고 필요에 맞게 연결, 연결, 연결하면서 어, 이렇게 정보의 이동이 어, 네트워크적으로 연결되는 시스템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이퍼텍스트 시스템을 이용해서 markup language, 즉 하이퍼텍스트를 표현한 컴퓨터 언어가 바로 에이치티엠엘입니다. 또한 이 하이퍼텍스트를 이용해서 서로 어, 이 유알엘을 통해서 이제 통, 주고받는 어, 주소를 주고받는 프로토콜, 어, 통신 약 규약이 에이치티티피고요. 어, 또한 이러한 하이퍼텍스트 시스템 때문에 어, 이렇게 필요한 정보를 찾아내는 그런 검색 엔진, 어, 이 웹 개발 이후로 어, 야후라든지 라이코스, 뭐 <laughs> 라이코스는 옛날 거고요. 네이버, 어, 뭐 그런 구글과 같은 검색 엔진 사이트들이 나오고, 또한 이제 이런 하이퍼텍스트를 찾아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어, 웹 브라우저 프로그램들이 나오게 되죠. 어, 그래서 웹의 역사를 음, 간단하게 설명해 보자면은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웹 일 점 영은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시작돼서 어, 약 칠 년간, 어, 뭐 이거는 임의로 나 사실 제가 주관적으로 조금 이렇게 나눈 거지만 대략적으로 어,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또 웹 이 점 영은 구십칠 년도부터 아마 제 생각에는 지금도 아직 웹 이 점 영 시대를 어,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웹 삼 점 영이라는 논의가 어, 천구백, 아니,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웹 일 점 영은 에이치티엠엘을 기반으로 한, 어, 그런 하이퍼텍스트를 표현한 웹 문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요것은 제가, 어, 한번 만들어 본, 어, 에이치티엠엘 문서인데요. 좀 이렇게 정보가 이렇게 있고 하이퍼텍스트도 있고 문자도 있고 이미지도 있는 형태죠. 하지만 이제 이것이 좀 더 세련되게 이렇게 레이아웃도 하고 글씨체도 좀 변경하고 쉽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게 바로 씨에스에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웹이 어, 좀 뭔가 누르면은 버튼 누르면 어떤 동작도 하고, 어, 기존의 어떤 정적인 웹에서 좀 동적인 웹으로 가기 위해서 자바스크립트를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웹 일 점 영 시대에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를 통해서, 음, 이렇게 호스트가, 어, 웹을 내가 만든 사람이 클라이언트에게 정보를 주는 형태가 바로 웹 일 점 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웹 이 점 영부터는 어, 클라이언트가 호스트, 즉 웹을 사용하는 사람과 또 웹을 이렇게 만든 사람이 서로 정보를 교환하는 형태, 즉 웹 사용자도, 어, 웹사이트에 뭔가 정보를 올릴 수 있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어, 제가 초등학교 때 했던 미니홈피처럼, 어, 에이치티엠엘을 굳이 배우지 않아도, 어, 이렇게 내가 어떤 그 미니홈피의 기능들을 사용해서 정보를 생산해낼 수 있는 것이 웹 이 점 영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웹 이 점 영 시대에서는 웹 플랫폼을 통해서 누구나가 생산, 인터넷 생산자가 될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열린 것이죠.
그래서 기존의 웹 일 점 영 시대에서는 이제 웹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는 웹 사용자가 어, 웹 서버에 있는 어, 정보들을 이렇게 파일들을 이렇게 받아올 수 있는 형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웹 이 점 영의 시대가 되면서 이 파일들에 접근해서 내가 뭔가 파일에 어, 접근해서 내가 이거 만들어서 올리고 싶은데 사실 직접적으로 만약에 웹 브라우저가 에이치티엠, 웹 서버에 있는 에이치티엠엘 파일에 접근한다면은 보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개발된 어, 기술이 씨지아이, 어, Common Gateway Interface라는 기술인데요. 어, 이 기술은 어, 뭐 저도 사실은 이 기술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이 기술은 어, 웹 서버가 어, 웹 파일 사이에 웹 어플리케이션을 두어서 웹 브라우저가 이제 웹 서버에 있는 파일에 적, 직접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웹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여서 웹 파일에 접근함으로써 보다 안전하게 어, 이렇게 웹 브라우저가 생산자로 참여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그래서 웹 어플리케이션을 우리가 어, 구현하기 위해서는 Node.js, Python, 피에이치피 같은 언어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이런 파일들을 관리하는 이제 데이터가 축적하다 보니까 이 데이터를 정리할 수 있는 MySQL, LowDB, 또 오라클과 같은 기술도 우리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 이제는 우리가 웹 삼 점 영 시대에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웹 삼 점 영을 알리는 어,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이 있죠. 바로 이천십육 년 삼월에 어, 이세돌 알파, 아, 이세돌 구단과 또 이제 알파고의 바둑 대결입니다. 이때 이제 알파고가 어, 이세돌 구단을 바둑을 이김으로써 어, 사람들이 아, 이제 인공지능 시대가 왔구나라는 어떤 메시지를 전달을 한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알파고의 핵심 원리라고 하는 딥러닝 기술은 천구백구십 년도 어, 초반에 어, 이미 완성이 된 아주 오래된 어, 지금으로 치면 한 삼십 년이 지난 어, 기술인데요. 근데 이 기술이 왜 이십육 년이 지난 왜 이천십육 년 삼월에 이런 알파고 같은 인공지능이 탄생했을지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나요? 어, 이 알파고의 기술인 딥러닝 기, 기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그 계산을, 계산량을 요구합니다. 어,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여긴 다 노드고 또 안에서 이제 가중치와 바, 어, bias 값을 계속 막 덧셈, 계속 덧셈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이러한 계산들을 지원하는 이 병렬 처리 지피유가 어, 당시에는 이런 것들 지원하지 않았지만 어, 이천십 년도 이후 어, 이런 지피유가 어, 계속해서 발전하게 되고 또 이런 어, 지금 수준에서는 이런 그런 인공지능 계산들이 우리 제가 가진 개인 피씨로도 가능한 수준이 되어서 어, 지금 인공지능 시대가 열렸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웹 삼 점 영을 뭐 이제 그 구글링을 하면은 어, 뭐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요. 컴퓨터 semantic web 기술을 이용하여 웹페이지에 담긴 내용을 이해하고 개인 맞춤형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지능형 웹이다. 즉 쉽게 말해서 생각하는 웹이 탄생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쯤에서 제가 왜 웹을 공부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전자공학을 전공한 사람이고 어, 또 이제 어, 교사로서 지금 서울시 교육청 소속의 교사로서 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여태까지 이제 전자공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어, 이런 하드웨어적인 어, 이런 하드웨어적인 것들을 많이 했어요. 로봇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리눅스 위에다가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한다든지 뭐 그런 하드웨어 기반에서 어, 뭔가 프로그래밍을 하는 어, 그런 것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실 대학교 다닐 때는 오히려 웹을 공부하지 않았어요. 주로 이렇게 엠씨유라는 microprocessor unit의 인풋과 아웃풋을 제어하는 코딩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제가 기존에 이렇게 어, 이런 다양한 센서와 모터를 엠씨유에 이제 제어하는 데까지 공부했다면은 어, 이제는 이제 인공지능 피씨를 두어가지고 이 수집된 정보를 인공지능 피씨에 넘기고 또 인공지능 피씨는 이에 제어 신호를 보낼 수 있는 어, 그런 인공지능을 이제 어, 엠씨유에 집어넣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단순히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인공지능으로 뭔가 어, 된 결과값을 어, 안드로이드 폰이나 애플 폰과 또 이제 피씨의 이런 하드웨어와 상관없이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은 결국 웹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안드로이드 어플을 만들어도 아이폰에서는 호환이 안 되고 또 아이폰 어플을 만들어도 뭐 피씨에서는 볼 수 없다면은 어 진정한 어떤 인공지능의 어떤 서비스를 제, 제대로 제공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이런 엠씨유에서 피씨로 넘어갈 때도 또 피씨에서, 피씨에서 인공지능 된 게 또 하드웨어 넘어갈 때도 또 엠씨유에 다시 넘어갈 때도 이런 것들을 웹으로 다 묶어줄 수 있다면은 굉장히 파워풀한 어떤 아이오티 솔루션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년 전부터 웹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웹을 가르치는 이유는 음, 단순히 뭐 홈페이지 한번 만들어 보자 어, 라고 <laughs> 강의하는 건 아닙니다. 어, 뭐 그렇기 위해서는 뭐 윅스라는 <laughs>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어, 유튜브에 올라온 많은 웹에 관한 강의를 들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웹 삼 점 영, 즉 어, 인공지능 서비스를 어, 이렇게 좀 솔루션, 인공지능 솔루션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웹을 가르치는데요. 뭐 어차피 뭐 인공지능 하면 너무 부담스럽지만 어, 인공지능은 이제 어, GitHub나 그런 오픈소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그냥 가져다가 사용할 겁니다. 어, 그리고 또 데이터나 이런 것들은 엠씨유 같은 센서를 통해서 수집할 거고요. 어, 물론 이제 데이터를 이제 그 인공지능 모델에 넣기 위해서는 좀 파이썬을 이용한 데이터 클리닝하는 법을 조금 배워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조금 지루할 수 있는데 어쨌든 그리고 이제 웹을 통해서 우리가 인공지능을 만든 것을 이렇게 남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어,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할 건데요. 이를 위해서는 사실 공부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저랑 같이 방과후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단순히 뭐 일 년, 일 년 이상이 걸릴지도 몰라요. 그래서 어, 지금은 일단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배우지만 나중에 자바스크립트, 뭐 아까 말했던 웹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웹서버, 데이터베이스, 어, 텐서플로우보다는 이제 나중에 Keras나 어, PyTorch 같은 그런 인공지능 언어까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 사실 이제 웹에 관한 상당 부분은 이고잉님, 제가 이고잉님의 어떤 생활 코딩, 어, 요 오픈 튜토리얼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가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웹만 공부하기에는 어, 요 사이트도 굉장히 좋은데 하여튼 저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어, 제가 힌트를 얻고 어, 또 강의를 좀 이렇게 뼈대를 잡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어, 하지만 저는 이제 교육학을 전공하고 또 이제 현장에서 가르치는 교사다 보니까 어, 수업을 좀 제 나름대로 어, 목표를 가지고 재구성을 했습니다. 일단 제 수업은 프로젝트 중심으로서 많이 아는 것보다는 어떻게 활용할지를 더 어, 익히게 되는 수업이 될 거고요. 또 지식 중심이 아닌 역량 수업이라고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배양하고 싶은 역량은 총 세 가지입니다. 어, 필요한 지식을 검색을 통해서 알아내는 역량, 기존의 완성된 코드를 필요에 맞게 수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역량, 그 다음 주어진 조건을 활용하여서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역량을 일련의 프로젝트, 작은 프로젝트 하나하나를 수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능력을 배양하게 될 것입니다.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에게 사실 이 수업을 이제 하지만 음, 여러분들이 다 뭐 프로그래머가, 인공지능 <laughs> 프로그래머가 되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어, 이 일련의 과정을 겪다 보면은 나중에 여러분들 필드에 가서 다양한 진로를 갖게 될 것입니다. 어, 누군가는 뭐 어, 배달에 관련된 일을 할 수 있고, 누군가는 장사를 할 수도 있고, 어, 누군가는 뭐 일반 회사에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양한 직업 현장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어, 오픈소스 인공지능 모델을 여러분이 사용하여서 또 이것을 웹을 통해서 어, 이런 그 데이터 수집과 또 이제 인공지능 솔루션 나온 어떤 가공된 데이터를 이제 배포할 수 있는 웹 기반을 만들게 된다면 이것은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선생님과 단순히 이제 어, 처음에는 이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처럼 어, 원시 웹, 어, 그냥 호스트 중심의 그런 웹 서비스를 만들면서 또 이제 사용자 웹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사용자도 참여할 수 있는 웹 플랫폼을 어, 만들 수 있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 인공지능 솔루션을 우리가 배움으로써 그것을 웹에 탑재해서 어, 이런 나중에 여러분들 직업 현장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을 가공해서 또 이런 모델을 탑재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게 어, 저희 수업의 목표고, 또 지금 일련의 이 교육과정의 어, 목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리엔테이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언제든지 자유로운 질문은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공부하는 선생님들의 원킹이었습니다.